안녕하세요. 브이제이 매거진 리포터 정주연입니다. 남녀노소 누구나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이 색다른 카페가 대전에 있다고 해서 찾아봤는데요. 일반 카페와는 차별화된 특별함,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? 그 궁금증 지금 해결해 드릴게요. 맛있는 커피를 마시면서 게임도 즐길 수 있고 또 문화도 느낄 수 있는 색다른 카페 함께 소개해 드렸는데요. 특별한 날 사랑하는 가족, 친구, 연인과 함께 소중한 추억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브이제이 매거진의 정주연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브이제이 매거진의 정주연입니다. 요즘 다양한 맛을 가진 꼬치요리가 인기라고 하는데요. 꼬치요리 다들 좋아하시죠? 지금 만나러 가보실까요? 안녕하세요. 브이제이 매거진의 정주연입니다. 모공 속 노폐물은요, 피부 트러블이나 여드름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. 지금부터 쉽고 간편하게 모공 관리하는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브이제이 매거진의 정주연입니다. 여러분들 마음이 지치고 스트레스 받으실 땐 어떻게 푸시나요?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요, 바로 이 편안한 마음으로 언제든지 찾아와 응어리를 털어놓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. 지금 함께 가보실까요? 네, 이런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. 인내할 수 있는 사람은 그가 바라는 모든 것을 손에 넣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. 이 명언처럼 매 순간을 소중하게 그리고 최선을 다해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브이제이 매거진의 정주연이었습니다.